そうだ雪村君。
なんだ氷室。
私あなたのこと好きみたい。
우와, 사랑하는 양생 여러분들, 덕양소입니다. 벌써 십이월이네요. 날씨가 쌀쌀. 여러분들도 옷 단디 챙겨 입으시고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어, 뭐 딱히 여러분들이 걱정해서 그런 건 아니고, 음, 진짜 걱정해서 그런 건 아니에요. 아무튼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이 무엇이냐, 이제 이천이십 년도 다가오겠다. 이십 년 일 분기에는 어떤 재미난 애니메이션들이 방영하는지 한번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합시다. 그럼 각설하고 바로 시작합니다. 야시로라는 소년은 자신의 소원을 이루기 위해 화장실에서 나타난다는 지바쿠 소년 하나코군의 괴담에 몸을 바치게 되면서 일어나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어, 피브이만 봤을 땐 하나코군의 목소리가 꽤나 호불호가 갈릴 것 같은데요.
学園七不思議がななばんめ、トイレの花子さん。はじめまして。
어, 뭐 이건 일단 방영을 해봐야 할 것 같네요. 먼저 애니메이션 자체는 굉장히 재밌어 보입니다. 캐릭터 디자인도 굉장히 귀엽고, 어, 근데 너는 왜 발목이 없니? 애들이 전체적으로 약간 쯔꾸르 게임 캐릭터처럼 생겨서 신선한 맛도 있을 것 같습니다. 서로 좋아하지만 이 뼛속까지 이과충인 아야메와 신야는 사랑을 굳이 증명하려고 합니다. 한마디로 거준나게 미련하다는 것이지요. 야, 드디어 나왔습니다. 저번 일 분기에 카구야님이 있었다면 이번 일 분기의 러브코미디는 이 녀석이 책임집니다. 카구야에선 서로 고백하게 만들기 위해 꽁냥댔다면 이과사랑에서는 처음부터 아야메가 고백을 하고 시작하기 때문에 카구야와는 또 다른 재미의 러브코미디를 맛볼 수 있겠는데요. 그리고 여주인공 아야메를 아마미야 소라 씨브이 아쿠아가 맡게 됐는데 피브이에서부터 굉장히 반전 연기를 선보였습니다. 어, 진짜 깜짝 놀랐어요.
確たる証拠もなく判定するのは理工学専攻失格ね。
거의 뭐 다른 사람이죠, 이 정도면. 거기에 코노스바에서 같이 카즈마 역으로 호흡을 맞췄던 후쿠시마 준 성우도 등장하니까요. 이건 그냥 뭐 믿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말이 필요 없는 저의 최애 스포츠물 하이큐 사 기가 드디어 방영을 시작합니다. 부제는 To the Top. 삼 기가 방영을 하고 나서 삼 년 만에 신시리즈인데요. 아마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이 기다리셨을 겁니다. 스토리면 스토리, 연출이면 연출, 작화면 작화, 하이큐는 정말 말 그대로 믿고 보는 작품이기 때문에 어, 너무 기대가 됩니다. 퀄리티까지 오 등분으로 아주 조각을 내버린 오 등분의 신부가 이 기로 돌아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일 기에서 눈뽕 작화나 연출면에서 실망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작 팬들과 성우 팬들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비디 판매량이 굉장히 잘 나왔기 때문에 어 뭐 당연하게 이 기가 방영이 되는데요. 뭐 나오는 건 좋은데 이 기에서도 망가질까봐 걱정이 많이 됩니다. 어 아직도 멀쩡한 피브이 하나 안 올린 걸 보면은 점점 의심이 확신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뭐 아무튼 이거는 방영할 때까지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죠. 큐베 개색 마법소녀물의 새 시대를 열어버린 마마마의 외전, 마기아 레코드, 마법소녀 마도카 마기카. 마마마를 재밌게 보신 분들이나 멘붕물, 마법소녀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단비 같은 소식인데요. 어, 이번 작에서도 과연 큐베가 어떤 개짓거리를 벌일지 벌써부터 간담이 서늘해집니다. 이건 진짜 이불 속에서 귤 까먹으면서 정주행 각이네요.
코노스바, 리제로, 오버로드, 유녀전기 이 네 작품이 다시 한번 뭉칩니다. 그리고 이번 이 기에선 필로와 나오후미, 그리고 걔 그 이름 뭐였지? 나프탈렌? 이렇게 방패용사 성공담에 삼 인방 또한 출연을 한다고 합니다. 뭐 이러면 더 이상 쿼르텟이 아니게 됐습니다. 킬링타임으로 또 소소한 재미를 선사해주겠네요. 유전자 조작으로 탄생한 인간형 고양이 네코가 존재하는 세계. 뭔 개소리냐고요? 아니 그냥 머리 비우고 보세요. 주인공이 이러한 네코들과 함께 가게를 운영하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어, 에로게가 원작으로 하렘 애니메이션인데요. 수인 캐릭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네코미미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하렘물 자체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저는 안 볼 것 같네요. 어 근데 저 동물기는 좀 만져보고 싶네. 방구석에서 휴대폰만으로 여행을 떠나게 해줬던 힐링 캠핑물 유루캠프가 쇼트 애니메이션으로 찾아옵니다. 일 기에서 막강 코너였던 헤아캠프가 아예 티비에이판으로 방영을 시작하는데요. 이 기를 기대했기 때문에 조금 아쉽긴 하지만 이걸로라도 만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기도 제작 확정은 났기 때문에 조만간 만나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어, 힐링 일상물을 찾고 계신 분들에게 정말 강력히 추천드릴게요. 이 작품들 외에도 이제는 미운정이 박혀버린 제이씨 스태프 어떤 과학의 초전자포 삼 기, 인간의 가치를 숫자로 표기하는 신선한 세계관 플런더러, 귀여운 중이병 일상물 내 옆에 암흑 파괴신이 있습니다. 본격 모델 대기 프로젝트 런웨이에서 웃어줘, 씹덕들의 이야기, 최애가 부도칸에 가준다면 난 죽어도 좋아, 미스테리 대상을 수상한 판타지 추리물 허구추리 등등 뭐 이거는 뭐 재밌는 작품들이 수도 없이 방영을 합니다. 이번 일 분기도 일 분기지만 이천이십 년은 정말 애니메이션의 해가 될 것 같은데요. 각종 극장판부터 시작해 약속의 네버랜드 이 기, 리제로 이 기, 내청코 삼 기, 전생슬 이 기, 방패용사 성공담 이 기, 카구야님은 고백받고 싶어 이 기. 홀리 쉣! 볼 게 너무 많아요. 하지만 그만큼 아마 쓰레기 애니메이션들도 곳곳에 숨겨져 있을 겁니다. 아, 신난다. 일하자 덕양소야. 자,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이십 년 일 분기 애니메이션 알아봤는데요. 뭐 어떠셨나요? 아주 기분 좋죠? 저는 너무 행복합니다. 겨울엔 역시 이불 속에서 귤 까먹으면서 애니메이션 보는 게 최고죠. 그럼 저는 다음 애니메이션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근데 진짜 지금 와서 하는 말이지만 얘 이름 나프탈렌이 아니라 라프타리아였구나.